네, 안녕하십니까. 짱구 박사입니다. 네, 지금 밭을 둘러보는 중에 네, 담배나방 공격을 당한 고추나무 한 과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한 과에서 담배나방이 몇 마리인지 모르겠으나 피해를 준 과의 개수가 이렇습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세 개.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넷, 다섯, 여섯 개. 근데 지금 벌레 한 마리가, 글쎄 한 마리가 아닌지도 모르죠. 이 한 나무에서 현재까지 어 이렇게 피해를 입힌 것이 여섯 주, 일곱, 아, 일곱 개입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일곱 개. 일곱 개. 참. 이래서 담배나방이 엄청 무섭습니다. 엄청 무서워요. 그런데 하, 지금 육안으로 보이지 않죠. 구멍 뚫린 게 있으면 따서 이제 확인해 보겠는데 그것도 보이지 않고요. 일단 그저께 방제를 했고요. 내일 또 방제를 또 한번 할까 합니다. 근데 최선을 다해서 방제하면서 이제 남아있는 어, 우리 고추라도 지켜야죠. 어, 그래서 내일 모레 또 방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방제 잘해서 고추 수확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